할머니, 오늘 나랑 같이 병원 갔다 올 거야.
뭐 들어?
할머니 소변 볼 때 피가 조금 나와가지고 소변 검사해보러 갈 거야.
아, 괜찮아.
아니야, 할머니 맨날 괜찮다 그래서 계속 있었는데 계속 나오더라고.
근데 내가 오, 오줌에서 피가 나오고 어떻게 하고?
내가 봤어.
언제?
할머니 일 보고 일어날 때. 알았지?
아니야.
나랑 갔다 오면서 머리도 자르고 그럼 좋잖아. 미용실 가서. 그리고 칼국수도 먹으면 좋잖아. 할머니 좋아하는 거.
아이고, 그 고양이 돈 쓰잖아.
알았지? 그러니까 나랑 갔다 오는 거야.
나 가기 싫은데. 아니, 안 가도 괜찮아. 병이 없어.
네가 불안해서 그래. 그냥 잠시 가서 검사 받고 약 먹으면 나아질 거니까 그렇게 고집 피우면 안 돼. 알았지? 오늘 갔다 오면 돼. 이제 끝!
약속, 도장, 사인, 복사, 코팅, 지.
그 지랄다.
응.
이제 병원에 갈 시간입니다.
할머니, 가자.
왜? 세수도 하고 해야 하는데.
어, 그럼 세수하고 와.
그 요새 있는 잠바야?
아.
아, 죽겠다. 못 내려가겠네.
내려갈 수 있어. 맨날 내려갔었어. 엄마 잘한다. 옳지. 다 왔다. 여기만 내려와. 아유, 여기가 어떻게 올라오냐. 옳지. 응, 엄마 가면 들어갈게.
할머니, 갔다 오자.
할머니와 둘이 병원에 가는 게 정말 오랜만이네요. 병원에서는 간단한 소변 검사를 했습니다. 소변 검사 결과에 따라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할 수도 있다네요. 오늘은 일단 방광염 약 오일치를 처방받았습니다.
칼국수 시켰어.
어, 맛있더라고, 이 집이.
아, <laughs>
그때만 여기서 먹었잖아.
맞아.
손녀딸이라고 돈 한 푼 주지를 못하고 맨날 이렇게 내가 다 없앤대.
아니라니까.
배구 선수 같아.
<laughs> 잠깐만, 앞머리가 이렇게 짧아졌지?
어, 엄마 배구 선수 같아.
<laughs>
머리가 <laughs> 너무 잘. 맛있게 먹었어?
맛있게 먹고 아주 머리까지 또 깎아주고.
아주 시원하게 좋았구만.
추석 때 안 깎아도 되겠지?
왜 이래? 추석 지난 지가 언젠데. <laughs> 아유 진짜.
추석 지났냐?
어, 엄마가 차례 지낼 때 잔소리도 엄청 했잖아.
그래 놓고 까먹었어.
추석 때 돌아오려면 얼마 안 있으면 되겠다 했지?
지나시오. 선이도 왔다 갔잖아.
지났어.
지연이 애들도 데리고 왔다 가고.
그랬나? 아이고, 죽은 건 한 가지가 내가.
아이씨.
지금 추석만 기다리고 있...
엄마, 오늘만 생각해. 오늘 가서 좋았잖아. 칼국수도 먹고, 그지? 지금만 생각해, 지금.
아니 근데 진짜 배구 선수.
<laughs> 여기가 길어야 되는데, 우리 엄마는.
엄마가 있었으면 말을 해줬을 텐데.
나, 나만 있지. 더 못 돌아다니겠는데.
나도 그래, 엄마. 다 그러니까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일어나. 추우니까 들어가자고.
응.
이만하면 잘 올라왔어. 저번에는 바닥에 막 앉아있고 그랬었잖아, 한참 동안.
맞아.
그치? 이제는 바닥에 안 앉고 열로 앉아서 잘 갔다 왔어.
할머니 최고야. 최고라고.
아이고, 나, 나는 지금 숨질라 그래.
숨지지 마. <laughs>
이제 이러다가 숨지겠어.
숨지지 말고 숨 쉬어.
아이고, 아이고, 못 돌아다니겠네.
응, 엄마, 엄마 나이가 아흔세 살이나 됐는데 그럼 뭐 팔팔 날아댕기겠어?
어, 몇 살?
구십삼.
구십삼이야?
음, 구십삼 살이면 이만하면 잘 다니는 거지.
나는 그래도 칠십 살쯤 되는 건 줄 알았어.
음. <laughs> 엄마가 칠십, 내가 사십이야.
구십 살이 넘었어.
응.
난 내 나이도 모르고 나도 칠십 넘었겠지 이렇게 생각했어.
<laughs> 왜 이래?
다, 다른 사람들은 구십 살 먹으면 막 기더라, 기더라고 기어.
그럼, 그럼.
나는 그러지는 아니요.
그래, 맞아. 그러니까 뭐 숨이 진다는 둥 그런 <laughs> 소리를 하지 말라고.
고생했어.
아, 이쁘게 네가 해줬잖아.
응. 기운을 내셔.
할머니 계속 혈뇨 보세요.
계속 보세요, 혈뇨를.
네.
그러면은 좀 큰 병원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소변 검사 배양한 거에서 항생제는 내성은 없고 다 듣는 균이 나왔거든요. 또 그리고 제가 드린 약이 이 균을 커버를 해요. 그래서 그거 먹고도 계속 나오시면은 정밀 검사가 좀 필요하고요. 이제 비뇨기과 검사하고 연세 많으시기 때문에 큰 병원 가셔야 돼요. 대학병원 같은데.
원무과가 이 노백층이죠?
춤도 잘 춰.
셋이서 아무 걱정 없이 웃던 일상이 그리워지네요. 큰 병원에 가보라는 이야기를 듣던 날 엄마가 많이 우셨습니다. 우는 엄마의 모습도 해맑게 웃으시는 할머니의 모습도 참 마음이 아팠어요. 별일 아니겠죠? 다시 걱정 없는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구름아, 할머니 지켜.